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그보다 큰 일도 하리라로 보냄을 받고 있다. 네가 고난을 받는 것은 네 잘못이 아니지만 그 고난의 이유가 되고 고난을 만드는 자들 옆에 네가 섬으로써 네가 임마누엘이 된단다. 그러니까 예수님 얼마나 아프셨겠어요. 예수님 저 못난 것들이 못질을 하고 그렇게 얘기해서 도망가지 마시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를 끌어안아서 하나님 앞에 우리를 데려갔느냐라는 성육신과 십자가 사건이 우리에게 재현되고 있다고요. 성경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율법에서 제일 큰 계명이 뭐냐? 라는 질문에 예수님 대답하시죠. 첫째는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다. 둘째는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하나님 사랑하는 건 설명이 필요가 없죠. 이웃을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네 이웃이 너한테 잘하느냐 못하느냐와 상관없이 네 이웃은 너 때문에 은혜와 복을 나누게 되는 존재란다. 그러니 너 시비 걸고 싸우지 말고 잘라내지 말고 옆에 가서 고난 당해라. 이웃이 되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여러분 스스로의 인생에서 가장 큰 문제 아니었나요? 내가 진심이 있고 열심히 있는데 내 인생이 왜 그래? 하나님의 아들이 아버지의 뜻에 동참하여 온 게 성육신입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러 그의 형상대로 만든 이 인류를 구원하러 사랑과 정성을 가지고 와서 뭘 합니까? 괄세를 받죠. 모욕을 당하죠. 우리는 그가 누군지 몰랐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하는 일을 몰랐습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소서, 저들이 자기가 하는 일을 알지 못하나이다. 이건 굉장히 큰 말입니다. 우리 인생에 딱 그게 반복되고 있는데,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보내어 이런 식으로 그의 백성을 구원하며 그의 나라를 만드시는 것을 이제 오고 오는 시대에 그의 제자들, 그를 믿는 백성들을 통하여 일을 하시겠다고 해서 우리가 이렇게 지금 보냄을 받고 있고 서 있다고요. 존재하고 있다고요. 우리가 있는 자리는 임마누엘의 자리라고. 거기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고 용서가 있고 소망이 있고 명예가 있고 약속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을 저들이 납득하면이 아니라 저들이 못 알아듣고 저들이 작정하지 않았는데 내가 서 있어서 그 역사가, 그 기적이 지속되고 연결되고 열매를 맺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살아있는 자가 항상 예수를 위하여 죽음에 넘겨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죽을 육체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밤낮 죽음에 넘겨지는 것은 세상은 결국 죽음이 폭력이잖아요. 죽음이 권력이잖아요. 세상은 우리 보고 뭐라 그런다고요? 적자생존이다. 안 그래요? 약육강식이다. 그 속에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나 우리가 그거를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고 답을 내서 그들을 항복시키는 게 아니라 그걸 당하면서 그게 전부가 아닌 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까지 우리가 저들의 비난을, 저들의 어떤 저주를 받고 서 있는 것만으로 이웃으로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우리가 서 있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다 라는 주인이 된다는 걸 우리 인생에서 알지 못한다면 신앙생활을 할 데가 없죠.